진짜 딱 오른쪽은 안산역, 왼쪽은 대부도네. 정왕 가는 길. 어? 대박. 핸드폰 놓고 왔다. 아, 차에다 핸드폰 놓고 왔다. 진짜 가지가지 한다. 아, 아, 차에 핸드폰 놓고 왔어. 아, 씨. 의자 엉덩이 밑에 깔맞이도 그냥 나왔어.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랜만에 대리를 다시 나왔네요. 어우, 추워. 지금 시간이 열 시인데 좀 늦죠. 늦은 감이 있는데 또 재미나게 또 어떤 일들이 있을지 한번 즐거운 마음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시흥시청 근처인데 드링 보자. 안산 화정동 여러분덕 이 점 육 킬로미터. 근데 이거 아까부터 떠 있었는데 이 점 육 킬로미터면 갈만한데. 화정동 여러분덕 검색을 해봐야 되겠다. 어, 추워. 여러분 네이버 지도 켜야지. 네이버 지도. 어따, 간판 이름 좋네. 여러분덕 오리집인가? 아, 멀구나. 이거 어디야? 삼 점 구 킬로미터 휠 타고. 근데 콜이 없어요. 여기가 느낌상 되게 외진데여 가지고 기사님들이 안 가는 것 같거든요, 느낌이. 저기 근처에 기사님 삼십 명이나 계시는데. 아, 이거 또 구출을 하러 가야 되나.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예, 예.
예, 안녕하세요. 그 저기 지금 이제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요. 그 일단은 제가 여기서 한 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괜찮으실까요?
예, 오세요. 자고 있을게.
어, 일단 도보로는 오십사 분 찍혀요. 대박이다. 지금 열 시 십삼 분 가보겠습니다. 출발. 일단 가보는 거죠 뭐. 엄청 쿨하시잖아요. 자고 있을게요. 오세요. 얼마나 thank you야. 언제 오냐고 계속 전화 오는 것보다 그냥 자는 분 깨우는 게 낫죠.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아, 완전 산길이네. 세상에, 씨. 어쩐지 오는데 기분이 안 좋더라고. 이런데 또 뭐 길이 있나 싶은데 또 내비 이런 데로 알려주네. 돌아버린다 진짜. 오랜만에. 아, 오랜만에 영상 찍는데 또 씨. 야, 이 길이 있다고? 아니, 왜 이런 데서 식사하시는 거야 도대체. 아, 오 분 남았는데? 아니, 아무것도 안 보여. 세상에, 씨. 아, 또 비포장도로야. 아, 이상해. 어, 아니, 이거 가는데 휴식 없어, 씨. 완전 엉망이네, 아, 좀만 더 가자, 씨. 이거 오래 걸려도 어쩔 수가 없네. 세상에. 아, 너무 빡세요, 지금 가는 길이. 아, 손 시려. 아, 아, 너무 추운데? 어, 손 시려, 씨. 아니, 왜 식사를 이런 데서 하냐고. 아우, 씨. 요새 좋은 식당이 얼마나 많은데. 와, 추워, 씨. 우와. 돈 벌기가 이렇게 힘이 듭니다. 어우. 이러니 콜이 안 잡히지. 난 이런 걸 왜 잡냐고. 이야, 씨. 왔어, 왔어, 왔어. 아, 또 벤츠네. 어, 이거 어떻게 열어야 돼? 제가, 아, 오우, 손잡이가. 어, 안녕하세요. 이거 트렁크에 좀 실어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우와. 와, 안녕하세요. 와. 혹시 여기 내비가 돼 있으실까요? 자택이? 예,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요. 아, 와. 아, 여기 여기가 목적지가 무슨 동이에요? 안산?
성곡동,
성, 성곡동이요? 성곡동이 어디 부근이 성곡동이에요?
시화공단, 반월공단, 중간 지점.
예. 아, 아, 그럼 회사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음,
그 여기 목적지 가면은 그 주변에 뭐 있어요? 그냥 공단 아닌 거예요?
없어.
<laughs> 아, 아무도 없어요?
어, 어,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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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사람이 재수가 없어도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 와, 가는 길은 험난해도 <laughs> 칠 수 있는데요. 이 시간에 열한 시가 넘어서 공단, 공단 한, 한가운데 들어왔네. 야. 오른쪽은 안산역, 왼쪽은 대부도네. 청왕 가는 길. <coughs> 대박. 핸드폰 놓고 왔다. 아, 차에다 핸드폰 놓고 왔다. 진짜 가지가지 한다. 아, 아저씨 삼 층 산다 그랬지. 아, 차에 핸드폰 놓고 왔어. 아, 씨. 의자 엉덩이 밑에 깔바지에다가 그냥 나왔어. 아, 머릿속에 온통 어떻게 탈출할지 그거밖에 없었어. 아, 제발. 사장님! 사장님! 야, 돌겠네. 사장님! 아, 큰일 났네. 들어가신 것 같은데. 문 열려있나? 아, 진짜 이것도 아무것도 안 보여. 사장님! 올라가 볼까? 아씨, 추워. 아, 이거 후레쉬 없나? 와, 씨. 아, 집이 어디로 올라가는 거야? 사장님! 아, 사 층 어떻게 올라가신 거야? 엘리베이터가 있나? 아, 잠깐만. 전화. 차에 전화가 있겠지. 아, 전화를 드리자. 차 번호. 와, 씨, 이거 전화번호가 없어. 대박. 사장님, 왜 차에 번호가 없어요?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아니, 어디로 들어가신 거야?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계세요?
별빛이 내린다.
사장님, 죄송합니다. 제가 차에 핸드폰을 두고 왔어요. 이거 말고 그거 업무용 폰을 운전석에 두고 왔어요. 네네네, 고맙습니다. 아, 아 진짜. 아, 아 있다. 아, 전화. 감사합니다. 쉬세요. 아, 몇 시냐. 조용하구만. 근처에 기사님 한 분. 그거 저예요.
사랑 찾아 인생을 찾아 하루 종일 숨이 차게 뛰어다닌다.